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유방암이 걸렸는데 암에 대한 지금 걱정과 치료가 있는데 잠깐 중간에 난 치핵이 안 좋아졌으니까 치핵 수술을 해야지, 먼저 해야지, 이게 생각이 들어올 수가 없고요.
<laughs> 하긴 그, 그렇죠. 생각이 안 나겠구나.
생각도 전혀 안 나고요.
음, 하긴 그러겠네.
내가 치핵이 있는 것 자체를 까먹고 있어요. 그 상황에서는.
그렇겠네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방외과 전문의 이학민입니다.
대장문외과 의사 대장장인 한윤대라고 합니다.
어, 황 교수님, 그러면 이제 유방암 환자분들이 항암 치료를 받을 때 이제 대장 항문 쪽으로 좀 문제가 많이 생기는데, 특히 이제 항암 치료하면 설사도 많이 하고 오히려 반대로 변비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가 많은데, 어, 그런 경우에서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네. 맞아요. 그 유방암 환자분들이 꽤 많이 오십니다. 아마 항암 치료를 하시면서 평소에 변비가 있던 분들은 확실히 더 심해져서 오시고요.
음.
그렇게 변비가 없다고 느꼈던 분들도 대변 보는 게 굉장히 힘들어진다고 오시는 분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특히 기존에 치핵이 있었던 분들은 더 붉어져 갖고 이렇게 부어갖고 오시는 분들이 왕왕 있고요. 가능하면 이제 항암 치료를 하시는 분들에 있어서는 저희가 수술적 치료를 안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일단 기본적인 항암 치료라는 큰 중요한 치료를 하는데 수술이 중간에 개입함으로써 이 스케줄을 깨버리면 어, 암 치료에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대부분 약을 들여서 어, 변비를 좀 완화시켜드리고 좌욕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죠. 네. 음.
약은 주로 이제, 이제 변 완화제, 그러니까 변을 좀 잘 볼 수 있는 장 운동을 좀 촉진시키는 약과 변을 좀 이렇게 더 볼륨을 만들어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약들을 좀 드리고, 마지막으로 항문 쪽 이제 혈관 강화제 같은 것들을 좀 얹혀드려서 주로 그런 약들을 섞어서 드리고요.
음, 네. 음.
좌욕을 좀 특히 주무시기 전에 한번 좀 하고 주무시라고 말씀드리고, 낮에는 사실 좀 하기가 어렵고 환경이 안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한두 번 정도 하시면 좋고, 주로 저녁 때 주무시기 전에 한 번 정도는 꼭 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한 십 분 안쪽으로 따뜻한 물을 한 사십 도 조금 넘는 사십 도, 사십이, 삼 도 이 정도로 좀 따뜻한 어, 그런 온도 있는 물에다가 항문을 좀 담궈 놓으시고, 그런 거를 먼저 추천을 드리고요. 어, 최근에 뭐 결국 수술을 <laughs> 받으신 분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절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그 짧은 그 항암과 항암 기간 사이에 <laughs> 잽싸게 수술을 해드리고 <laughs> 어, 좀 힘듭니다.
음, 네.
수술하고 회복하는데 한 달 이상 걸리는데 항암 치료를 또 결국 다시 중간에 해야 되기 때문에 상처가 쉽게 안 나서 조금 어려움과 고생을 하시게 되긴 하지만 워낙 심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수술을 해드리기도 해서요.
그렇죠. 네. 음. 음.
네.
어찌됐든 그러면 이제 치핵이 생기거나 뭐 그러면은 그렇게 좀 보존적으로 수, 비수술적 치료로 가는 거고, 어, 이제 변비가 좀 덜 심해지게 약으로 조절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진통제도 가끔 필요하신 경우들이 왕왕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어, 그러면 교수님, 원래 치핵이 있었어요.
음.
치질이 있었던 환자분들이 그러면 항암해서 이제 그런 게 더 심해질 수도 있으니까 항암하기 전에 그냥 수술적 치료로 해결을 하고 그러면 항암 치료를 들어가는 게 나을까요?
그렇죠. 오, 신박한데요? <laughs> 왜냐면 이게 어, 이런 문제가 있는데 치핵이 이제 저희가 이제 어, 이벤트가 생겨서 확 붓고 어택이 오는 이게 hemorrhoid attack이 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그런 경험을 못 해본 상황에서는 내가 얼마나 있다고는 알지만 크게 심하지 않다고 느껴서 어, 그리고 항암하고 나서 이게 얼마나 심해질지 몰라서 사실 이게 웃긴 게 사전에 제가 치핵이 있으니까 이걸 수술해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경우들이 없어요.
<laughs> 그쵸. 네네. 네. 음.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유방암이 걸렸는데 암에 대한 지금 걱정과 치료가 있는데 잠깐 중간에 난 치핵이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치핵 수술을 해야지 먼저 해야지 이게 생각이 들어올 수가 없고요.
음. <laughs> 하긴 그, 그렇죠. 생각이 안 나겠구나.
생각도 전혀 안 나고요.
음, 하긴 그러겠네.
내가 치핵이 있는 것 자체를 까먹고 있어요. 그 상황에서는.
그렇겠네요. 아,
그래서 대부분 아, 나 원래 치핵이 있었는데 더 안 좋아졌어 하고 오는데 있었던 걸 알고 있지만 유방암이라는 그 무서운 그 말 속에 가려서 그거에 대한 생각도 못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항암하다 보면 안 좋아질 거라는 거를 사전에 알고 있으면 말씀하신 것처럼 미리 수술해 주세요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거에 대한 지식이 없으시니까 전혀 미리 사전에 치핵 수술해 주세요라는 경우는 없습니다.
음, 그렇겠네요. 음, 네네. 네. 그래요.
<laughs>
그런데 이제 그런 이런 이 영상을 보고 이제 어? 나 그러면 치핵이 있으니까 더 심해질 수 있겠네? 그런 분들이 이제 생길 거라고요.
진짜 그러면 사실은 미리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왜냐면 그걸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왕왕 있기 때문에 내가 평상시에도 좀 심한 편이었다.
음, 네네.
손가락으로 가끔씩 밀어넣어야 되고 가끔씩 팅팅 붓는 경우를 이미 경험한 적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사전에 하는 게 제 생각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중간에 항암치료 하면서 그 약으로만 견디기 굉장히 그런 분들 힘들거든요.
네네.
근데 이게 뭐 한두 사이클만 하는 게 아니니까 되게 힘들어하세요.
어, 그렇겠. 네. 음.
그럴 거면 사실 미리 좀 하는 게 나을 것도 생각.
혹시나 치핵을 갖고, 치질이죠. 치질을 갖고 있는 분들이, 어, 미리 치료를 하고 항암 치료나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좀 도움이 될 수 있겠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어찌됐든 제일 중요한 건 암이 먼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꼭 유방암 주치의랑 스케줄 조절을 하셔갖고, 어, 만약에 혹시 미리 하실 분들은 꼭 조율해서 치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많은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방외과 이학민,
대장항문외과 의사 대장장인 한윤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